상대분의 패착은 그냥 저보다 빨리 둔 게 패착이죠. 제가 원래라면은 이제 보통 좀 온순하게 두는데 나보다 빨리 두는 상대를 만나면 제가 사람이 바뀌어버려요. 안녕하세요. 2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날일자를 올 때는 걸쳐서 응수타진. 자, 이거는 이제 한 칸 뛰면 이렇게 다가갑니다. 안 받아놓은 이유가 바로 이제 이런 변화가 나올까봐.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붙이고 막는 게 또 좋은 행마죠. 이거는 실수. 자, 이때 보통 이제 2단 젖혀서 두는 게 맞는데 2단 젖히면 이제 한 점을 그냥 끊어 먹고 여기 양단수 맞고 한 점 때릴 때 두 점 때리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는데 지금은 그렇게 못 갈 것 같아. 원래 이제 그게 무서우면 이걸 치고 두면 되거든요. 근데 그럼 좀 아까우니까 자, 바로 막아서 두텁게 뭐 이어둘 수도 있고 손을 빼도 될 것 같아요. 손 빼면 이제 단수 치고 빠지는 정도인데 받을까? 받아주자. 여러분 이제 흑은 실리, 백은 두터움. 불만이 없죠. 야, 갈라치는 센스가 아주 좋네. 상대 성적이 6승 12패. 아, 상대가 2판을 지면 강단을 당하네요. 일단 거기까지는 제가 상관할 바는 아니죠. 자, 다가서는 자리가 여기가 있고 여기가 있는데 뭐 보통 이쪽으로 다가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가 두텁기 때문에 이제 집으로 만들어야 되지 않냐. 근데 두터움은 집으로 만드는 게 아니죠. 자, 이렇게 두 칸 벌리게 하고, 그리고 일단 이쪽이 소목이기 때문에 뭔가 다가서면서 귀를 지키는 의미가 좀 있죠. 자, 그 다음 여기서는 걸침 33, 걸침 뭐 이런 거 둘 수도 있는데 이런 것도 있습니다. 어깨 짚고 막을 때 붙여서. 요건 이제 좌상기를 확실하게 뭔가 내 것으로 만들겠다는 그런 뜻이에요. 자, 단수라고 무조건 받아줄 필요가 없죠. 빵 때림 해봐야 두 집짜리니까 손 빼고 걸쳐서 받으면 갈 텐데 여기 오겠죠. 뭐야, 이런 의욕 없는, 싸우지 않겠다 뭐 그런 뜻 같죠. 상대가 성적은 안 좋은데 눈치는 빠르네요. 싸워봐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안 거지. 자, 일단 양걸침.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눈치가 있어야 돼, 사람이.
뭐야 이게. 자, 다가섬. 역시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쪽이 있고 이쪽이 있는데 이쪽을 다가오게 되면 두 칸을 벌렸을 때 나중에 3, 3에 붙이는 뒷맛이 존재하죠. 그래서 지금은 더 좋은 쪽으로 다가오고 여기서 역시 어깨 짚고 붙여서 모양 정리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지금은 이걸 젖혀서 막을 때 단수 치면서 이쪽을 좀 보강을 해봅니다. 이렇게. 그래도 이걸 두고 싶긴 하네. 근데 이걸 교환하고 붙이면 뭔가 상대가 견고해진단 말이에요. 자, 그냥 날일자 날라가서. 바둑을 왜 이렇게 빨리빨리 두지? 내가 또 싫어하는 행동을 하고 있네, 상대가. 여러분도 아시죠? 상대가 저보다 빨리 두면은 저는 기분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자, 뭐야 이게? 일단은 호구 치는 수 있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치중하면 바로 잡히니까. 자, 일단 다가서면서 이쪽에 집을 짓겠다. 안 받으면 3-3 들어가죠. 여기 이제 뭐 당연히 둘 수밖에 없는 자리고, 입고 받을 때 한 칸 뛰면서 확장. 생각이라고는 1도 하지 않는, 그럴 수 있죠. 원래 바둑을 뭐 빨리 지고 싶으면 무슨 짓을 못 하겠습니까? 이거 봐. 아, 뭐 알고 끝냐고. 자, 지금은 두텁게 이으면서 이걸 견뎌낸다고? 요렇게. 화가 치밀어 오르네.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닌 걸 때리고 있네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이거 뭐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얘기해봐. 뭐? 어떻게 할 거냐고. 어떻게? 아니, 수를 뭐 보고 두는 건지 뭐 참 의문스럽긴 하네요. 아니, 죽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 받고. 아, 이렇게 두면 사나? 잡을 생각은 일단 없어요 저는. 죽은 것 같은데? 아, 빨리 둬봐. 빨리 둬봐.
아, 방금 전 그 기세 어디 가냐고. 뭐야 그게. 여길 끊겠다. 자, 요렇게 받을 필요가 없이 좀 효과적으로 요렇게 받는 게 낫겠죠. 상변 쪽에 치중도 보고. 이건 뭐 여기 끊고 뭐 먹는 수도 있는데 일단 당장 여기가 급하니까 자, 일단 받아주고 요렇게 이제 뭐 마무리하는 거죠. 자, 이것도 뭐 여기 호구를 쳐서 받을 수도 있는데 그냥 두텁게 이어서 갑니다. 33도 맛이 나쁜데 지금은 여기가 딱 이어져 있으니까. 자, 요때는 또 요렇게 치중 가는 게 또 아주 기분 좋죠. 이거 두면 싹 넘어서 선수로 집도 차지하고 안양도 없애고. 이 죽은 거 아니야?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왜 그렇게 바둑을 빨리빨리 두냐고. 갑자기 여길, 아, 이거 잡으러 오겠다? 자, 일단 무시하고. 뭐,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면 되지 않을까요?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그리고 복귀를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대가 요거 주면 또 강단이잖아. 아, 그럼 또 제가 또 너무 나쁜 사람이 되니까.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또 기권을 해줬고, 복귀를 한번 해볼게요. 상대분의 패착은 그냥 저보다 빨리 둔 게 패착이죠. 제가 원래라면은 이제 보통 좀 온순하게 두는데 나보다 빨리 두는 상대를 만나면 제가 사람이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이 상대는 그게 실수예요. 패착이죠. 자, 우선 첫 번째 날일자 왔을 때 예전에는 뭐 그냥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많이들 받아줬죠. 근데 지금도 이게 이상한 건 아니에요. 근데 저는 항상 상대가 이렇게 날일자 달려오면 이렇게 한번 걸쳐서 응수를 물어봅니다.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받으면 이렇게 붙여가겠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거를 교환하고 여길 가면 이제 이걸 이렇게 안 두고 이렇게 붙이니까 백이 요 교환이 좀 아쉽죠.
그리고 만약에 협공을 하면 이제는 그때 받고, 그러면 이제 이쪽 어딘가 응수가 나오면 이제 3-3을 파겠다. 그런 뜻이거든요. 만약에 이거 받을 때 이렇게만 둬주면 너무 좋지. 이거 순환우기 해보면 이걸 받고 두 칸 벌리니까 걸쳤어. 그랬더니 이거 안 붙이고 요렇게 협공 온 거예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그냥 가장 쉽게 3-3을 파기만 해도 스스로 자기 모양을 축소시킨 꼴이 되는 거죠. 요게 이제 백의 입장에선 최상의 그림입니다. 만약에 이런 그림이 실전에 나왔다. 그러면은 이겼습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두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바짝 다가섰고, 뛰면은 이제 그때 여기 받아버리면은 근거가 없으니까 상대도 3-3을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붙이고 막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서 뭐 서로 크게 불만은 없는 진행이에요. 뭐 흑은 나름대로 실리를 차지했고 백은 두터움을 차지했고, 그러니까 갈라쳤고 다가오고 붙여서 이렇게 끊으면 이렇게 늘겠다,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는 뭐 이런 행마는 이건 정말 비상시 때 쓰는 행마지 평상시라면 이렇게 두시면 안 되고 그냥 붙이고 나가는 게 정수입니다. 3-3 파면 맞고 뭐 이런 식으로 끊어서 이렇게 두는 거죠. 정석을 왜 무시하고 뭐 이렇게 막 두나. 살아도 좀 모양이 좀 궁색하잖아요. 이럴 거면 애초에 그냥 여기 걸쳐서 이거 받는 게 낫지. 그리고 갈라쳤을 때도 다가섬도 뭐 실전에 말씀드렸지만 여기로 다가오는 것은 일단 이 자체로 중복이라는 의미를 띄우고 있죠. 2립 이전이니까. 그래서 이렇게만 가도 나중에 이렇게 붙여가는 뒷맛, 요게 좀 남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쪽보다는 이쪽이 조금 더 점수를 쳐줄 수가 있습니다. 기본이라고 봐야죠. 그 다음에는 뭐 이래 돼가지고는 사실 승부가 그냥 끝이 났어요. 여기서는. 딱 뛰니까 흑이 뭐 돌이 잡히진 않았는데 전체적으로 재미가 없죠. 집도 많은 바둑도 아니고 백은 두텁기도 하고 집도 괜찮고, 그리고 아직까지 상변의 이 흑돌들이 굉장히 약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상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입구자 가고 뭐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게 되면 너무 기분 좋지 않습니까? 아직 못 살았잖아. 여긴 여기대로 굳어지고, 물론 뭐 약간의 뒷맛 정도는 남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치중 가고 뭐 붙여서 뭐 뭔가를 하는 액션은. 근데 그 정도 액션 가지고는 이쪽에서 이미 손해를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백의 입장에선 견뎌낼 만한 거죠. 그래서 지금은 승부가 딱 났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2단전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